자주 쥐가 난다면 단순한 피로 때문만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럼 왜 하지정맥류 환자에서 쥐가 더 잘 생길까요? 저림, 찌릿한 이런 예리한 통증이 같이 있다면 특히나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리핏의원 정병권 원장입니다. 오늘은 이제 쥐 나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 혹시 자다가 뭐 다리에 쥐가 나서 벌떡 일어난 경험이 혹시 있으신가요? 종아리라든지 발바닥에 반복적으로 쥐가 나고 터질 듯한 느낌이 자주 온다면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하지정맥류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쥐가 나는 이유, 그다음에 하지정맥류 환자에서 왜 더 자다가 쥐가 더 자주 생기는지, 또 이런 다른 원인하고 감별법까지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쥐가 나는 이유에 대해서 저희가 얘기를 해봐야 될 텐데요. 이건 근육 이야기입니다. 쥐가 난다는 거는 근육이 수축한 채로 이완이 되지 않는 상태를 말합니다. 근육을 움직일 때 이완, 수축, 이완, 수축을 반복을 해야 되는데 이게 수축이 된 상태에서 이완이 안 되는 거죠. 보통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수축할 때 에너지가 훨씬 더 많이 들 거라고 생각이 들지만 실제로는 근육은 이완을 할 때 에너지가 훨씬 더 많이 필요합니다. 잘 생각해보면 저희가 사후 경직이라는 말은 들어봤는데 사후 이완이라는 말은 들어보지 못했잖아요. 이유가 뭔지 살펴보면은 근육을 스프링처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이렇게 스프링을 누를 때는 쉽게 잘 눌리는데 천천히 풀면서 원래대로 돌아오게 하려면 섬세하고 정교한 힘이 더 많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근육이 수축할 때는 뭐 액틴, 마이오신이라는 단백질이 서로 이렇게 붙어서 당기는 한두 단계에서만 ATP라는 에너지를 사용을 합니다. 근데 이완을 할 때는 이 액틴, 마이오신 분리도 해줘야 되고요. 칼슘을 다시 뭐 근세포 내 저장고로 치워야 되고 세포막 전이를 뭐 안정화시키는 등등 복잡한 펌프 작동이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만약에 이런 에너지들이 부족하다든지 아니면 이제 에너지를 이렇게 생성을 해야 되는데 그러한 요소들이 부족하면, 예를 들면 이제 산소 부족이라든지 뭐 전해질의 불균형이 왔다든지 젖산 축적 같은 상황이 같이 온다면 이완이 제대로 안 되면서 수축이 계속되는 상황, 즉 쥐가 나는 현상이 발생하는 겁니다. 쥐가 나는 이유에서 젖산하고 마그네슘을 또 빼놓고 이야기할 수가 없는데요. 운동을 많이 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정맥순환이 나쁜 상태에서는 젖산이 근육에 굉장히 축적되기가 쉽습니다. 근데 젖산은 그냥 피로 물질일 뿐만이 아니고요. 수소이온하고 함께 축적이 되는데 이러면서 이제 근육 내 환경을 산성화시킵니다. 근육 내 산 환경이 산성화가 되면은 근육 효소 작용도 둔해지고 칼슘은 계속 남아서 수축 상태가 유지되고 이완 펌프도 또 잘 안 돌아가면서 쥐가 나기 더 좋은 환경이 유지가 됩니다. 여기에 만약에 이제 마그네슘까지 부족하다면 문제가 더 커지는데요. 마그네슘은 이제 ATP가 원래 제대로 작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전해질이기도 하고요. 과도한 신경 자극을 막아서 자연적인 진정제 같은 역할도 해줘야 되는데 마그네슘까지 부족하다. 그러면 이제 근육이 이완을 실패하고 오히려 신경이 과흥분되면서 야간 쥐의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럼 왜 하지정맥류 환자에서 쥐가 더 잘 생길까요? 정맥류가 있으면 아무래도 이제 혈관 내 판막이 자기 기능을 못하면서 정맥혈이 역류하게 되죠. 낮에는 어느 정도 걸으면서 근육이 수축도 해주고 순환을 돕게 되겠지만 밤에는 우리가 누워있기 때문에 근육을 또 쓰지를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정맥 순환이 더 느려지고 혈액이 점점점 더 다리에 고이게 되죠. 그 결과로 산소도 부족해지고 젖산은 계속 축적되어 있는 상태가 되고, 여기에 이제 전해질을 저희가 다 써버렸잖아요. 그러면서 전해질 불균형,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발생하면서 굉장히 쥐가 나기 아주 좋은 조건이 만들어지는 거죠. 특히나 이제 정맥 확장이 심하실수록 누워있을 때도 정맥이 어느 정도는 수축을 해줘야 되는데 그게 잘 되지 않으면서 표재 쪽으로 굉장히 정맥피가 많이 고여있는 상태가 유지가 됩니다. 그러니까 산소가 없는 노폐물이 가득한 그 피가 계속 고여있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쥐가 더 자주 나고 통증도 훨씬 쉽게 발생합니다. 쥐가 나는 게 항상 뭐 하지정맥류 때문만은 아닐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감별하는 게 필요한데 신경성 쥐남을 저희가 가장 먼저 감별을 해야 됩니다. 반복적으로 만약에 같은 부위에서 계속 쥐가 난다든지, 뭐 쥐가 나면서 감각 이상이라든지 뭐 저림, 찌릿한 이런 예리한 통증이 같이 있다면 특히나 신경성 원인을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 대표적인 신경성 원인은 요추 신경근 압박, 저희가 쉽게 얘기하는 허리 디스크가 있겠죠. 이 경우에는 항상 같은 부위 신경이 눌리기 때문에 쥐가 나는 부위도 좀 고정돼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발바닥, 종아리 뭐 뒤쪽 요런 것처럼 이제 허리 디스크가 항상 눌리는 그런 쪽에서 증상이 자주 발생하고요. 그리고 특정 자세를 취하게 되면은 신경이 눌리면서 증상이 더 유발이 되고 그 자세가 풀어지면은 증상이 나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낮하고 밤하고를 그렇게 크게 따지지 않습니다. 항상 신경이 눌리는 그런 상황에서 발생을 하기 때문에 꼭 낮이라고 발생을 하지 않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반면에 하지정맥류에서 쥐가 날 때는 보통은 오전보다는 오후가 되면 될수록, 다리 쪽에 계속 울혈이 되면 될수록 증상들이 더 심해지고 쥐가 나는 게 더 잘 생기고요. 보통 날카로운 통증이 같이 오기보다는 좀 묵직하고 터질 듯한 수축통을 같이 보이는 경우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지정맥류에서는 특정 자세를 취하거나 풀었다고 해서 쥐 나는 게 좋아진다거나 그런 거는 보통 없죠. 그래서 하지정맥류에 의한 야간 쥐를 줄이기 위해서는 일단은 관리들이 필요한데요. 하지정맥류의 치료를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 이제 압박 스타킹을 좀 착용을 해준다든지, 아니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해질 부족할 때도 쥐가 잘 날 수 있기 때문에 마그네슘 같은 전해질을 보충해 주는 것도 필요할 수 있겠고요. 그다음에 취침 전에 종아리 스트레칭 등 이렇게 근육을 이완시키는 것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다리를 약간 높여서 자는 자세도 정맥 울혈을 막아서 심장 쪽으로 피가 돌아오게끔 도와주기 때문에 쥐가 나는 거를 줄여줄 수 있습니다.
자주 쥐가 난다면은 단순한 피로 때문만이 아닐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다리가 부종이 있다든지 무겁다든지 뭐 혈관 돌출 등 이런 다른 증상들하고 함께 있다면 꼭 하지정맥류 정밀 초음파 검사를 받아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잘 관리하면 쥐나는 통증도 줄일 수 있고 하지정맥류 같은 진행도 막을 수 있으니까요. 꼭 그렇게 빨리 검사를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